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시 전북권 뉴스입니다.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법이 조만간 시행되면 원자력 발전소 안에 사용 후 핵연료 저장 시설을 지을 수가 있게 됩니다. 이 때문에 시민단체의 반발이 거센 가운데 군수들까지 직접 나서 법 개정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첫 소식 서윤덕 기자입니다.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법이 오는 26일 시행되면 전남 영광 한빛원전 부지에 사용 후 핵연료 저장시설을 둘 수 있습니다. 격납 건물 수조에 있는 걸 밖으로 꺼내 보관한다는 겁니다. 이 법 시행령이 최근 국무회의를 통과했는데 저장시설을 지을 때 의견 수렴과 보상의 기준인 주변 지역을 반경 5km로 정했습니다. 반경 30km까지인 방사선 비상계획구역과 비교하면 부안은 아예 빠지고 고창은 상하면 일부를 뺀 대부분 지역이 제외됐습니다. 주민들이 주변 지역을 30km로 넓혀야 한다며 반발하자 군수들까지 나섰습니다. 원전 특수성을 고려하지 않아 불합리하다고 비판했습니다.
방사능의 피해는 반경 5km에 국한되지 않고 행정구역 경계에서 멈추지 않는 것은 명백한 사실입니다.
시행령을 만들 때 주민 참여도 보장하지 않았다며 정부의 개정을 촉구했습니다.
주민 동의와 공론화 절차는 생략되었습니다. 시행령의 핵심 내용조차 입법 예고문을 통해 알게 되었고.
이에 앞서 기자회견을 연 환경단체와 지역정치권은 한 발 더 나아가 법령 폐기와 원점 재논의를 촉구했습니다.
영구 처분장으로 전락할 가능성이 크다. 이는 미래 세대와 물생명에게 핵폐기물 문제를 고스란히 떠넘기는.
주민들이 헌법소원 제기 등 대응 수위를 높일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사용 후 핵연료를 더 늘릴 한빛원전 1, 2호기 수명 연장까지 추진되고 있어 반발은 더 거세질 전망입니다. KBS 뉴스 서윤덕입니다.
전북도 숙원 사업이었던 대광법 개정안이 통과되면서 전주권 광역교통망 구축에 대한 기대감이 높습니다. 문제는 예산인데 당장 내년 국가계획에 철도와 도로교통망 사업이 포함될지 관심입니다. 조선우 기자입니다.
전주 에코시티에서 완주 삼봉지구를 오가는 도로. 출퇴근 시간대면 2차로 구간에 병목 현상이 발생합니다. 이처럼 통행량이 많은 상습 정체 구간은 전주를 중심으로 대략 10곳. 전북도는 새로 길을 트는 데 1조 8천억 원이 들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전주와 인접 시군 간의 교통정체 해소, 또 통행속도 향상은 물론 광역생활권 구축 등 도민이 체감할 수 있는 실질적 교통 편의가 제공될 것으로.
지난 4월 대도시권 광역교통망 특별법에 전주권이 포함되면서 사업비 절반을 국비로 충당할 수 있게 됐습니다. 혜택을 받는 건 전주역에서 새만금 신항까지 있는 철로망도 마찬가지. 철도와 환승센터가 들어서면 여객은 물론 물류 이동도 빨라질 전망입니다.
지방 광역권에도 이 수도권처럼 방사형 순환 도로망을 추진해서 뭔가 사람과 물 이동이 빠르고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만들어내겠다는 거고요.
국토교통부가 내년 상반기 국가계획에 얼마나 반영할지가 관심입니다. 전북도는 사업 확정 후 지방비 분담 비율을 시군과 협의할 계획입니다. 또 광역교통망 구축이 새만금 국제공항과 상승 효과를 낼 수 있도록 공항소송 전담팀을 꾸렸습니다.
법적으로 보조 참가자로 들어갈 수 있는 그 제도가 있지 않습니까? 그 제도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교통 오지라는 오명을 벗고 전북의 광역교통망이 얼마나 시원하게 뚫릴지 주목됩니다. KBS 뉴스 조선우입니다.
전북 시장군수협의회는 서울행정법원의 새만금 국제공항 기본계획 취소 판결과 관련해 정상적인 사업 추진을 촉구하는 성명서를 채택했습니다. 시장군수협의회는 새만금 국제공항 건립이 전북을 동북아 경제물류의 전략 거점으로 도약시키는 핵심 기반이고 낙후와 소외에서 벗어날 상징성을 갖고 있는 사업이라며 정치권 등과 함께 새만금 국제공항이 정상 추진되도록 힘을 보태겠다고 밝혔습니다. 내년 지방선거가 10달도 남지 않은 가운데 각 정당들도 선거 채비에 서두르고 있습니다. 선출직 공직자 평가위원회를 꾸리는가 하면 후보자 물색도 시작했습니다. 이지현 기자입니다.
6.3 지방선거가 9개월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각 정당은 선거체제로 전환하며 대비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중앙당 지방선거 기획단을 가동하고 전북도당도 선출직 공직자 평가위원회를 구성해 시장 군수와 지방의원 점검에 나섭니다. 단체장은 리더십과 공약 이행평가, 직무활동 등을, 지방의원은 도덕성과 의정활동 등을 살펴봅니다.
큰 틀의 지방선거 기획안이 만들어지면 광역시도당의 그 가이드라인과 지침을 내립니다.
조국혁신당은 오는 11월 전당대회에서 조국 비상대책위원장을 당대표로 선출한 뒤 지방선거 기획단을 만듭니다. 기초와 광역의원, 14개 시장군수와 광역자치단체장 후보까지 모두 낼 각오입니다. 특히 전북에서 새 역사를 쓰겠다며 민주당과 일전을 위해 무소속과 민주당 탈당 인사 영입을 이미 시작했습니다.
민주당이 사실상 지배를 해왔지 않습니까? 오랜 기간 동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북 경제, 전북 도민들의 삶이 그렇게 개선되었는가에 대해서는 좀 의문이 있다고 봅니다.
국민의힘은 아직 중앙당 차원의 대응은 없지만 후보자 발굴과 정책 공약에 대한 협의회 구성 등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진보당은 전주시의원 후보를 발표하고 지역위원회 조직을 개편하는 등 지방선거 체제 전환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민주당 일강 독주 체제의 대안정당으로 입지를 넓혀가는 조국혁신당과 보수 진보정당에 이르기까지 지방선거를 향한 여정은 이미 닻을 올렸습니다. KBS 뉴스 이재현입니다.
대학가의 현안인 글로컬 대학 유치전에 뛰어든 전주대학교와 학교 법인 측이 내부 갈등을 겪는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법인 이사장이 내부 구성원에게 이사회 결정 배경을 밝혔지만 교수와 직원 노조, 총학생회는 이사장 퇴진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한주영 기자입니다.
전주대학교 곳곳에 이사장 퇴진과 총장 선임 절차 중단을 요구하는 현수막이 붙었습니다. 지난 5월 글로컬 대학으로 예비 지정된 뒤 이달 본지정 결과를 기다리던 전주대. 하지만 법인 이사회가 글로컬 대학 지정의 선결 조건인 스타센터 기부 체납과 호원대와의 연합체제에 대해 학습권 침해와 대학 정체성 충돌을 이유로 반대하면서 사실상 무산됐습니다. 이에 학장협의회와 교수노조, 직원노조는 비대위를 꾸렸고 총학생회장은 학생들의 의사를 전혀 반영하지 않았다며 단식에 들어갔습니다.
도서관을 기부 체납을 한다는 것으로 그 학생들의 학습권 침해를 말씀을 하셨는데 이미 여러 번 학생 공청회를 통해서 대책들이 나왔고.
전체 교수 310여 명 가운데 180여 명이 참여한 설문조사에서도 90% 가까이가 이사장 퇴진에 찬성한다고 답했습니다. 비대위는 이사장 독단으로 글로컬 대학 본지정 무산 위기에 처했다며 현재 진행 중인 총장 선임 절차도 중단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좌절감과 분노, 배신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사회가 이 학교 구성원들을 위해서 지원을 해야 되는데 지원이 아니라 이거는 훼방을 놓은 거거든요.
학교 법인 측은 앞서 내부 구성원에게 배포한 입장문 말고 다른 입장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이달 안에 글로컬 대학 본지정 결과가 나올 예정인 가운데 선정 무산이 공식화되면 안팎의 비판은 더 거세질 것으로 보입니다. KBS 뉴스 한주연입니다.
정부가 수도권 집값을 잡겠다며 내놓은 공급 위주 주택 정책을 두고 여러 우려가 나옵니다. 과거 사례를 보면 효과가 크지 않은 데다 과밀화를 더 키울 거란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안태성 기자입니다.
이재명 정부의 첫 부동산 공급 대책, 주택이 부족한 수도권에 2030년까지 135만 가구를 착공한다는 계획을 내놨습니다.
연평균 27만 호로 일기 신도시가 매년 만들어지는 것과 같은 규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부의 고민은 또 있습니다. 비수도권에 미칠 여파 때문입니다.
수도권 집중이 심각한데 계속 신도시를 개발할 수도 없고 근본적으로는 국가 균형 발전을 좀 실효적으로 이뤄내면 수도권 집중이 완화되면서 공급 부족 문제도 상당히 완화될 수 있지만 그 쉬운 일은 또 아니죠.
그동안 지역 균형 발전을 미뤄온 사이 더 견고해진 수도권 일극체제. 늘어나는 인구와 주택 수요를 공급만으로 해결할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예전에 정부에서 수도권 집값 안정을 위해 신도시에 대단위 주택을 공급하였습니다. 그러나 집값 안정에는 효과가 없었습니다. 결국 지방 부동산 시장의 수요를 더욱 위축시키는 악순환을 초래할 것입니다.
수도권의 주택 공급 확대가 더 많은 인구 유입으로 이어져 지방 소멸을 부추길 거란 지적도 나옵니다.
이번 97 그 공급 대책은 사실은 수도권 공급 대책에 좀 초점이 맞춰져 있는데 5극 3특 정책과 연관해가지고 좀 장기적인 지방 문제를 풀어나가는 그 정책을 제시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인구가 줄고 빈집은 넘쳐나는 지방의 현실. 수도권의 주택 수요를 전국에 고루 분산해 나가기 위한 공공기관과 기업 이전 등 균형 발전 이행이 시급해 보입니다. KBS 뉴스 안태성입니다.
에너지 전환의 핵심 기반인 전력망 확충 계획과 과제를 살펴보는 기획보도 마지막 순서입니다. 전력망 확충이 필요하지만 해당 지역 주민들과 지방자치단체 반발로 사업은 늦어지고 있습니다. 계획 단계부터 투명하게 정보를 공개하고 입지 결정 과정에 주민 참여를 확대해야만 주민 수용성을 높여 사업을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김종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경남 밀양 송전탑 갈등. 영남 지역 원전에서 생산한 전기를 수도권으로 보내기 위한 송전선로 계획이 2000년에 처음 수립되고 2005년에 주민 설명회와 첫 반대 집회가 열립니다. 2014년 경찰과 공무원을 앞세워 전쟁 같은 행정 대집행을 하고 시험 송전을 하기까지 15년 사이 주민 2명이 목숨을 끊었고 380여 명이 입건됐습니다.
전기는 눈물을 타고 흐른다는 말씀 들어보셨죠? 전기는 필요한 곳에서 만들었어야 합니다.
그로부터 10여 년이 지난 지금도 송전선로 건설을 둘러싼 갈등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호남, 강원, 충남, 경기 등 전국에서 갈등을 빚고 있습니다. 해당 지역 주민들은 송전선로 계획을 늘 뒤늦게 알게 되고 거대하고 흉물스러운 송전탑이 마을 앞뒤에 들어서야 하는 이유도 동의할 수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빨리빨리 해야 된다라는 이것 때문에 중앙정부 차원에서 계획이 나오고 그것을 지역 주민들에게 야, 이렇게 계획 났으니까 무조건 따라라고 접근을 하다 보니 시간은 더 길어지고 그다음에 지역 주민들의 갈등은 더 심해지고.
정부와 국회는 터덕거리고 있는 송전망 확충 사업을 빨리 진행하기 위해 국가기간전력망 확충특별법을 만들었습니다. 국무총리 소속으로 전력망위원회를 신설해 갈등 조정과 계획 심의를 하도록 하고 인허가 절차 간소화, 환경영향평가 특례 부여, 주민 보상과 지원책 강화 등을 담았습니다. 하지만 지금보다 주민 참여가 더 제한돼 갈등이 오히려 커질 것이라는 우려도 있습니다.
주민들 같은 이해관계자가 와서 공청회를 반대해서 2회 이상 공청회가 무산되면 생략할 수 있다. 아예 원천적으로 주민들의 의견 수렴 반대를 배제하고 있습니다.
주민 분열을 더 부추겨 마을 공동체가 파괴될 거라는 걱정도 큽니다.
주민들한테 보상을 뭐 좀 더 보상을 늘려주는 이런 좋은 정책처럼 보이지만 이게 실제 현장으로 들어가면 이거는 정말 지역을 다 망가뜨리는 정책일 수밖에 없습니다.
주민 수용성을 실질적으로 높일 수 있게 전력망 특별법을 개정하고 보다 다양하고 투명하게 전력망위원회를 구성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전력망위원회에 에너지 환경 시민단체 그리고 송전탑이나 전력망 문제 때문에 싸우고 있는 지역 주민 대표 그리고 한전과는 좀 독립적인 연구자들이나 전문가들이 반드시 여기에 좀 들어갔으면 좋겠다. 그래야 의사결정의 다양성과 투명성이 확보될 수 있다.
독일처럼 주민 참여 단계를 세심하게 설계해 실질적인 의견 수렴을 보장하자고 촉구합니다.
주민 참여 단계를 세 단계로 나눴습니다. 처음에 국가급에서 방향성을 제시하고 권역급에서 토지 이용 시종점을 정하고 지역에서는 이제 기술적이고 돈에 해당하는 뭐 지중화나 이런 부분을 정하는.
노후 원전 수명 연장 중단과 석탄 화력발전소 단계적 폐쇄를 통해 송전 용량을 확보하면 송변전 설비 건설을 최소화할 수 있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초고압 직류 송전 기술 적용과 에너지 저장 장치와의 연계도 송전선로 건설을 줄일 수 있는 방안입니다. 그럼에도 변동성이 큰 재생에너지 확대 등으로 불가피하게 확충해야 하는 송전선로가 있다면 계획 단계부터 투명하게 정보를 공개하고 주민들이 실질적으로 참여해 보다 자율적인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법과 제도를 정비하는 게 완공을 앞당길 수 있는 지름길입니다. KBS 뉴스 김종환입니다.
이달 초 극한 호우가 내린 전주와 군산, 익산 등 9개 시군의 긴급 복구 작업을 위해 전북도가 재난관리기금 10억 원을 교부했습니다. 이에 따라 호우 피해 지역에 중장비와 인력 등을 투입해 잔해 토사 처리와 공공시설 복구, 추가 피해 예방 등 안전조치를 시행할 계획입니다. 지난 6일부터 이틀간 전북에는 200년 만에 극한 폭우가 내려 주택 800여 채와 상가 2,600여 동, 농경지와 시설하우스 2,110헥타르가 침수 피해를 입었습니다. 오늘 오전 11시 50분쯤 완주군 이서면 호남고속도로 하행선 서전주 나들목 인근에서 승용차와 화물차 등 차량 7대가 부딪혔습니다. 이 사고로 25톤 화물차를 몰던 40대 등 5명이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고 한 개 차로가 통제돼 교통 정체를 빚었습니다. 경찰은 앞서 승용차 2대가 부딪힌 뒤 뒤따르던 차량도 잇따라 사고가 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 5시 반 군산시 옥구읍 한 골프장의 전동카트 보관소에서 불이 났습니다. 이 불로 카트 30여 대와 보관소 등이 타 소방서 추산 7,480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카트 배터리 등 전기적 요인으로 불이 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2036년 전주 하계올림픽 유치 분위기 확산을 위한 문화축제가 이달 말 열립니다. 전주시는 오는 30일 오후 5시 30분부터 시청 앞 노송광장에서 시민 등 2천여 명이 참여하는 전주올림픽 유치기원 범시민 문화축제를 개최합니다. 전북권 뉴스 마칩니다.